오늘 새벽 예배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함께 찬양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의 유혹 시험이 내게 몰려올 때에 나의 힘으론 그것들 모두 이길 수 없네. 거대한 폭풍 가운데 위축된 나의 영혼 어찌할 바를 몰라 헤매이고 있을 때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아멘.
예수께서는 성령으로 충만해 요단강에서 돌아오셨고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나가 그곳에서 사십 일 동안 마귀에게 시험을 당하셨습니다. 그동안 아무것도 드시지 않았기 때문에 그 기간이 끝나자 그분은 배가 고프셨습니다. 마귀가 예수께 말했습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돌에게 빵이 되라고 말해보시오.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성경에 사람은 빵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다 라고 기록됐다. 그러자 마귀는 예수를 높은 곳으로 이끌고 올라가 순식간에 세상 모든 나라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는 마귀가 예수께 말했습니다. 내가 저 모든 권세와 그 영광을 당신에게 주겠소.
이것은 내게 넘어온 것이니 내가 주고 싶은 사람에게 주는 것이요. 그러니 당신이 내게 경배하면 모두 당신 것이 될 것이요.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성경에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오직 그분만을 섬기라고 기록됐다. 마귀는 예수를 예루살렘으로 이끌고 가더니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말했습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여기서 뛰어내려 보시오. 성경에 그가 너를 위해 천사들에게 명령해 너를 지킬 것이다. 그들이 손으로 너를 붙들어 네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할 것이다 라고 기록돼 있어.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성경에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고 기록됐다. 마귀는 이 모든 시험을 마치고 때가 될 때까지 예수에게서 떠나갔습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을 입고 갈릴리로 돌아오시자 그분에 대한 소문이 전역에 두루 퍼졌습니다. 예수께서는 회당에서 가르치셨으며 모든 사람들로부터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기독교 신앙에는 많은 신비의 영역들이 있습니다. 인간의 상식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신비의 영역이 있기 때문에 어쩌면 우리가 더욱 신앙심을 갖게 되는 것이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예수님의 성육신도 바로 그런 신비의 영역 중에 하나입니다. 사실 성육신은 우리가 어떻게 이해하는지에 따라서 그저 어떤 신화의 하나 정도로 오해할 수도 있는 그런 사건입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익숙한 그리스 신화를 보더라도 신이 인간과 교류하거나 심지어 신과 인간 사이에서 뭐 아이가 태어나는 그런 이야기들도 있습니다. 또 우리에게 익숙한 이야기들인데 뭐 신은 아니지만 뭐 마녀가 변신해서 사람이 되는 그런 이야기들도 동화에서 자주 등장하는 소재입니다. 이런 것에 익숙하기 때문에 우리는 자칫 예수님의 성육신 또한 그런 차원의 사건으로 잘못 이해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성육신은 그리스 신화나 또 동화 속 이야기에서 나오는 것처럼 신이 마치 인간인 것처럼 겉모습만 바꾼다든지 아니면 수시로 뭐 신이 됐다가 인간이 됐다가 하는 식으로 마치 무슨 변신술을 부리는 것 같은 그런 차원의 것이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의 성육신은 성부 하나님과 동등한 위격을 가지신 성자 예수님께서 완벽한 사람으로 이 땅에 오신 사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인간과 똑같은 감정을 느끼셨고 인간과 똑같은 육체적 한계를 갖고 계셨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죄로 인해서 죽어야 했던 모든 인간들을 대표하실 수 있는 참된 인간으로 오실 수 있었던 것이기도 합니다.
만약 예수님이 겉모습만 인간의 모습을 하고 아무런 육체적 고통이나 한계를 초월한 그런 존재로 오셨다면 여전히 우리에게 신비롭기는 했겠지만, 그러나 어떤 면에서는 왠지 모를 이질감이 느껴졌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완전한 인간으로 우리에게 오셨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와 동일한 감정을 느끼셨고 동일한 어려움을 경험하셨으며 동일한 갈등을 겪으셨다는 그 사실에서 동질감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우리가 위로와 소망을 발견하기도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온 인류를 대표하여 마귀에게 시험을 당하십니다. 그것도 사십 일 동안이나 시험을 당하시죠. 구체적으로 그 사십 일 동안의 시험이 어떤 것이었는지는 성경이 말씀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대신 그 사십 일의 시험이 끝나가는 시점에 예수님이 어떤 상태에 있으셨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절 말씀에 의하면 예수님은 그 당시 무척이나 배가 고프신 상태였습니다. 사십 일 동안 아무것도 드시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도 우리와 똑같은 인간으로 오셨기 때문에 인간이라면 당연히 느껴야 할 그 배고픔을 느끼셨습니다. 그리고 그런 상태에서 예수님은 마귀에게 달콤한 유혹을 받으십니다. 바로 돌에게 빵이 되라고 말해보라는 것이었습니다. 마귀가 던진 말의 이 원어상의 의미를 잘 살펴보면 네가 만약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라는 의미보다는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봐라 라는 의미에 더 가깝게 해석이 됩니다. 다시 말하면 마귀는 이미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예수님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이 돌을 떡으로 바꿔주시고 예수님이 먹을 수 있도록 해주실 거라는 그 의미로 마귀가 이 말을 한 것입니다. 유혹은 항상 이런 식으로 찾아옵니다. 절대 불가능한 것을 두고 갈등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가능한 것 사이에서 어느 쪽을 선택할지 갈등하도록 만드는 방식으로 찾아오는 거죠. 여러분, 만약 여러분이 집에서 한 시간 정도 떨어진 곳에 있는데 집까지 걸어서 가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집까지 갈 수 있는 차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운동을 하려고 걸어서 가는 것과 또 주머니에 돈이 한 푼도 없어서 걸어가는 것 중에서 어떤 상황이 마음에 더 유혹을 받겠습니까? 당연히 돈이 있는데도 내가 의지적으로 걸어가려고 하는 그 상황에서 유혹을 더 받지 않겠습니까? 돈이 없으면 아예 유혹을 받을 것도 없습니다. 고민할 것도 없이 당연히 걸어서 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인간으로 오셨지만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과 또 온 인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이 땅에 왔다는 그 사실에 대해서는 분명히 인식을 하고 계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이든 하나님께 구하실 수도 있었습니다. 게다가 사십 일이나 금식하시고 무척이나 배가 고프신 상태였습니다. 마귀의 속삭임은 당연히 갈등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솔깃한 제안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유혹에 흔들리지 않으시고 말씀을 인용하시며 마귀의 제안을 뿌리치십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이후에 두 번의 시험이 더 있게 되는데, 자기에게 절을 하면 세상의 권세와 영광을 다 주겠다라는 그 마귀의 시험과 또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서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된 것처럼 천사들을 보내셔서 하나님이 다치지 않도록 해주시는지 한번 하나님을 시험해보라 라는 그 시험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두 번의 시험 또한 말씀으로 물리치시는 것을 우리가 이미 익숙하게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미 결론을 알고 있기 때문인지는 몰라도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예수님이니까 당연히 그렇게 유혹을 이겨내실 수 있었겠지. 그런데 이런 생각은 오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는 해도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것처럼 완전한 인간으로 오셨기 때문에 인간이 받는 모든 유혹을 똑같이 받으셨을 것입니다. 그런 예수님이 마귀의 유혹을 눈 하나 까딱하지 않고 아무렇지도 않게 이겨내셨을까요? 이런 생각은 예수님의 그 정말 치열했던 마귀와의 영적 싸움을 너무나 가볍게 만들어버릴 수 있는 위험한 생각입니다. 마귀의 제안은 예수님으로서도 거절하기 어려운 유혹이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 제안을 물리치셨다는 그 사실에서 우리가 예수님의 위대함을 발견하게 됩니다. 마귀의 유혹을 단칼에 거절할 수 있었던 어떠한 신적 특별함이 예수님에게 있어서 예수님을 위대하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반대로 완전한 인간으로서 거절하기 힘든 그런 유혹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그냥 선택했을 것 같은 그런 선택지가 아닌 그와는 다른 차원의 선택을 하실 수 있으셨다는 그 사실에 바로 예수님의 위대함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어떤 기준을 갖고 계셨기에 이러한 마귀의 달콤한 유혹을 따라가지 않으실 수 있으셨을까요?
예수님께서 취하신 선택은 어떤 선택들이었을까요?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이 부분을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마귀의 세 가지 시험을 잘 보시면 첫 번째 시험은 사람들이 원하는 메시아가 되기를 선택하라 라는 시험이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이 기다렸던 메시아는 강대국의 압제에서 자신들을 구원할 강력한 힘과 또 굶주림을 해결해 줄 어떤 그런 경제력을 겸비한 메시아였습니다. 이러한 당시 유대인들의 인식을 바탕으로 생각해 봤을 때 돌을 떡이 되게 해보라는 마귀의 시험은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것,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만들라는 제안으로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즉, 사람들이 원하는 그런 메시아가 되라는 유혹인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사람들이 원하는 메시아로서의 길을 선택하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메시아의 길을 선택하셨습니다. 육신의 배고픔을 해결해 줄 빵보다 귀한 것이 바로 영혼의 굶주림을 채워줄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우선에 두어야 한다는 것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마귀의 두 번째 시험은 자신에게 절하고 세상의 권세와 영광을 취하라는 그런 시험이었습니다. 성경은 사단이 공중권세 잡은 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가 이르기 전까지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권세를 사단에게 일시적으로 허용해 주셨기 때문에 이 세상은 사단의 영향력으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마귀는 자신의 그런 권세를 예수님에게 주겠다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조건은 딱 한 가지, 자신에게 절만 한 번 하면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마귀를 섬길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을 섬길 것인가, 바꿔서 말하면 세상을 섬길 것인가 하나님을 섬길 것인가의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십계명을 통해 다른 신을 두지 말고 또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자신은 하나님의 계명을 따르는 사람이지 세상을 따르는 사람이 아니라는 사실을 분명히 밝히셨습니다. 마귀의 세 번째 시험은 하나님을 시험해 보라는 것이었습니다. 마귀가 인용한 성경 구절이 있는데요. 시편 구십일 편 십이 절이었습니다. 그 말씀대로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는지 한번 네가 믿는 그 하나님, 네 아버지 그 하나님을 시험해 보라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예수님이 대응하시면서 인용하신 성경은 신명기 육 장 십육 절이었습니다.
이 말씀은 출애굽기 십칠 장에 나와 있는 사건을 배경으로 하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이 마사에서 물이 없어서 고난을 당할 때 이들은 하나님이 자신을 떠나신 것이 아닌가 그렇게 의심을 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고난을 주실 리가 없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우리가 이런 고난을 지금 당할 이유가 없다라는 그런 교만한 생각이, 그리고 잘못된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마귀의 시험을 다시 풀이해 보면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던 것처럼 고난이 정말 하나님의 뜻이 맞는지 한번 시험해 보라 라는 의미와도 같습니다. 즉, 마귀는 이제 십자가의 죽음을 앞두고 계시는 예수님에게 그 고난을 부인하라고 제안한 것입니다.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인류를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구원의 그 방식 자체를 거부하라는 제안이었던 것이죠. 그런 마귀의 제안에 예수님은 단호하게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결국 마귀가 제시한 이 세 가지 시험이 공통적으로 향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 것 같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라는 거죠. 마귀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방식에 의문을 품어라, 하나님의 계획에 반기를 들어라, 이런 제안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사실은 이러한 시험을 우리도 일상에서 늘 마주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하는 것을 알지만 세상이 원하는 방식대로 살아가야 할 것만 같은 그 유혹을 우리가 받지 않습니까? 하늘의 상급과 하늘의 영광을 추구하면서 살아야 하는 것을 머리로는 알지만 당장 이 세상에서의 편안함과 성공, 출세와 명예를 포기하기 어려운 유혹을 우리가 받지 않습니까? 말씀대로 살아갈 때 받게 될 고난과 핍박을 두려워하지 말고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것을 알지만 자꾸만 말씀을 나에게 편하도록 해석하고 왜곡시키면서 현실과 타협하려는 그런 유혹을 우리도 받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받으셨던 유혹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며 일상에서 늘 만나게 되는 그런 유혹의 대표격인 것입니다. 그런 유혹을 우리와 똑같은 완전한 인간의 모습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뿌리치시고 극복하셨다는 사실이 오늘 우리에게도 도전이 되고 또 소망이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예수님은 이런 유혹을 어떻게 이겨내신 것일까요? 오늘 말씀 일 절을 다시 보시면 사실 예수님의 이 시험은 성령에 이끌려 받게 되신 시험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즉, 얼핏 보면 마귀가 다 주도하고 마귀의 계획대로 이루어진 것 같았지만 사실은 큰 범주에서 보면 성령께서 이 모든 것을 허락하셨기에 가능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죠. 이 말씀이 무슨 의미입니까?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것은 마귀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을 두려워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고작 하나님의 허락 안에서만 움직일 수 있는 그 마귀를 두려워하고 우리의 마음을 빼앗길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께만 우리의 마음을 드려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인생의 진정한 주인은 오직 하나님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온 우주 만물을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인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기꺼이 인간이 되어주신 하나님, 기꺼이 십자가에서 대신 피 흘려 돌아가신 하나님, 이 하나님만이 우리의 진정한 주인이신 것입니다. 올 한 해를 살아가실 때에도 많은 유혹의 순간들을 분명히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 순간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와 같은 인간으로 오셨지만 오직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심으로 모든 시험을 이겨내신 그 예수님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성령님과 동행하기를 힘쓰고 이천이십이 년 한 해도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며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시험을 이기신 그 예수님을 통해 우리가 삶의 여러 가지 문제, 문제들을 만나게 될 때, 여러 가지 유혹들에 직면하게 될 때 어떤, 어떤 것을 선택하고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완전한 인간으로 오셔서 우리와 동일한 유혹을 받으시고 동일한 감정을 느끼시고 동일한 갈등을 겪으셨을 그 예수님께서 성령을 의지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오직 선택하시는 그것을 통하여서 시험을 이기는 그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배웠습니다. 하나님, 이천이십이 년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께서 동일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하나님만을 경외하시, 경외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만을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매일의 삶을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